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저희가 제가 하월시아를 무지하게 싸게 드리려고 영상 띄우면서요, 저렴하게 드리려고 영상 띄워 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하월시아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가격대가 진짜 진짜 많이 비싼 아이들이고 현재도 비싸게 팔고 있는 아이들, 화면상에 여섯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개당 몇만원씩 되는 아이들인데 제가 수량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을 너무나 안 줘서 쫄아 있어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주문들 주십시오. 제가 오늘 드릴 수 있는 것은 도매 부담도 한 몇 배 싼 가격, 개당 오천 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요렇게 여섯 가지만 해서 택배 발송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 포터당 제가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한 개, 두 개는 주문 안 받고요. 요거 딱 여섯 개 세트로 해서 삼만 원, 그리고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천 원은 제가 꽁 따먹기 합니다. 택배비 사천 원인데 천 원 플러스 시켜서 삼만 오천 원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주문들 주십시오. 시중가에 몇 배 싼 가격, 진짜로 싼 가격, 너무 싼 가격, 요런 거는 시중에서 지금 삼만 원 넘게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물을 안 준 관계로 너무 쫄아 있어서 여섯 개 삼만 오천 원 택배 발송해 드릴 테니까 주문들 주십시오. 개당 오천 원씩이고 택배비 오천 원 포함 삼만 오천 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요렇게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수량은 한 오백 개 정도뿐이 안 되어 있어서 그냥 저렴하게 드립니다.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하월시아 여섯 개 삼만 원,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 전화번호, 이름, 주소 남겨주시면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